삶은 의미 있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저희가 했었는데, 어쩌면 앞으로 20년, 30년 후에 올 인공지능 사회에서는 이 질문 자체가 그다지 의미가 없을 수도 있고요. 우리가 아마 새로운 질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세 가지 정도 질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본데요. 인간은 왜 필요할까라는 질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인공지능을 가진 기계는 뭘 원할까? 헐리우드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이 인류를 멸망시키고 싶어 할까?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해요. 뭐 인류를 멸망시킬 이유는 없겠죠. 그 대신에 기계가 지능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적어도 자신을 보존하고는 싶겠죠. 자신을 보존하기 위해선 에너지가 필요할 거고, 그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거는 기계는 그 에너지가 석탄을 태워서 나오든 나무를 태워서 나오든 인간을 태워서 나오든 큰 상관없을 거라는 게 문제인 거죠. 세 번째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지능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 transhumanism에서 얘기하는 것 같이 인간 자체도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겠죠. 10년, 20년, 30년 후의 미래는 요새 성형수술하는 것 같이 우리 뇌에다 칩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나의 성격을 바꿔놓을 수도 있고 나의 희망과 나의 자아 자체를 바꿔놓을 수 있다면, 저희가 지금 걱정해야 될 거는 내가 나중에 뭘 원할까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나중에 무엇을 원하기를 바랄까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